우리나라로 온 선교사들은 일본과 중국으로 간 선교사보다가 무디 계열의 선교사들이 한국에 왔어요. 그러니까 시카고 무디 출신 가슴에 선교사가 온 거야. 그래서 그들이 정말 잘한 게 뭐냐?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 짓고, 요거는 중국으로 간 선교사도 일본으로 가서 똑같이 해. 그건 다 하는데, 한국으로 온 선교사들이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기가 막히게 한 일이 뭐냐? 전 세계 기독교 이천 년 사이에서 유일하게 해낸 게 뭐냐? 이승만을 키워낸 겁니다. 이승만을 키워낸 거예요. 할렐루야! 이승만을 배재학교에서 키워내서 주로 세계 국제정치학, 그 다음에 세계 법학, 이걸 가르쳤어요. 성경 가르치고 했는데, 이승만이가 이제 선교사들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눈을 떴단 말이야. 눈을 뜨고 보니까 이 조선은 희망이 없는 거야. 그 희망 중에도 제일로 문제가 뭐냐면 그 당시에 문재인 같은 놈 고종 때문에, 고종. 고종이 그 미친놈이란 말이야. 그래서 저놈이 저 자리에 있어서는 나라가 희망이 없다. 요즘 전광훈 목사하고 똑같은 심정이야. 문재인 저 자식이 저 자리에 있어서는 나라에 희망이 없다. 그래가지고 이승만이가 종로 이가 있는 종각 있죠, 종각. 거기에 아, 한 주일에 만 명이 모이는 장터가 이루어졌어요. 그 여섯 개의 상점이 있는데 전국에서 다른 데 살 수 없는 물건을 거기 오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리켜 이제 만민공동회의라고 하는데, 만민공동회의를 뭐 이승만이가 오늘처럼 이렇게 모임을 만든 게 아니고 장터에 장을 보러 오는 사람이 만 명이야. 거기다가 나무 상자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연단에 올라가서 연설을 하는 거예요. 이승만이가. 연설의 천재요. 여러분, 이 나라가 잘 되려면 고종 저 새끼를 끌어내야 됩니다. 요즘 전광훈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요, 실현하기 위해서 대한문 있죠. 지금 대한문. 겨, 겨, 거기 뭐지 원래 이름이? 민비주군데. 덕수궁. 덕수궁으로부터 출발해가지고 배재학교 그 동, 동기들하고 시가행진을 시작해요. 최초로 시가행진입니다. 이승만은 최초가 붙은 게 다요. 뭐 최초의 대한민국 기자, 최초의 시가행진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지금 그 청와대 있죠, 경복궁. 거기를 향하여 가다가 결국은 포조들한테 잡혀가지고 한성감옥에 쳐넣었어요. 그래서 사형 선고 받았어요, 이승만이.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이 이제 사형 당하는 날이라서 그 아버지 이경선한테 시체 찾아가라고 통보했어요. 당신네 아들이 내일 아침에 시체로 변할 테니까 시체를 인수해 가라고. 그런데 이경선 아버지가 아침에 아들 시체를 찾으러, 어? 아들아, 아들아, 승만아, 승만아, 너가 좋아하는 하나님이 혹시 너를 살렸느냐? 다니엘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랬더니 이승만이가 안 죽고 나와서 아버지 보고 할렐루야 그런 거야.
이야, 그래서 너 어떻게 살았냐 그랬더니 예수 그리스도가 살렸습니다. 그날 밤에 이승만이가 이제 얽혀서 죽, 죽는 건데, 동사짓게 죽으려고 그러는 건데, 이승만이가 이제 죽기 전에 이승만이가 기도를 해요. 그때까지는 이승만이 예수 안 믿어요. 그 배재학교에서 영어 공부하려고 성경책을 읽는 거야. 그날 실토해요. 내가 배재학교에서 영어 공부하기 위해서 읽었던 성경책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정말로 살아계시면 나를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옥졸들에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펴달라 그래. 헐버 선교사가 옥바라지를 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는 거 있죠. 그 성경을 딱 펴주면요, 넘기지 말고 그걸 계속 보여달라 그래. 그러면서 이승만이가 기도해요. 예수 그리스도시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마지막 떠나실 때 그때의 고통이 지금 저와 같았죠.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야. 그렇게 기도하다가 저녁에 성령의 불이 떨어져. 다메섹 도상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정면으로 만난 것처럼 주님이 정면 충돌해버렸어요. 그때에 이승만이가 서원 기도를 해. 나를 살려주시면 내 일생 당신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두 번째, 내 일생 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했더니 몸에서 막 열이 퐁퐁퐁퐁 나 땀이 줄줄 나서 아침에 죽은 줄 알고 문을 열어봤더니 이승만이가 살은 거예요. 그 다음날부터 밥 먹는데 간수들하고 밥 먹는데요, 밥 먹는데 간수들이 방에서 나와서 이승만하고 밥 먹자. 말 한마디 가고 두 마디 오고 갔다 세 마디만 하면 그 자리에서 예수 다 믿어버려요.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이승만 때문에 국가의 지도자급이 마흔여덟 명이 한성감옥에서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헐버 선교사가 이승만을 살려내려고 작전 모의를 했어요. 고종의 왕실에서 가서 그랬어요. 왕이여, 어차피 이 조선은 일본 밑으로 들어갑니다. 일본한테 망합니다. 이것을 막으려면 빨리 루스벨트 미국의 최고의 대통령한테 친서를 보내어서 미국하고 잘 지내면서 살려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미국의 대통령하고 말할 영어를 하는 놈이 있나? 이렇게 물어서 우리가 하나 키워놨습니다. 누구냐 그러니까 한성 감옥에 있는 이승만입니다. 그랬더니 고종이 그래요. 안 돼! 그놈은 안 돼. 그놈은 나를 죽이고 지가 왕하려고 하는 놈이야. 안 돼. 그랬더니 그러면 일본한테로 나를 넘기세요. 대책이 없습니다. 고종이 깊은 고민을 하고 있다가 그러면 이승만 그럼 좀 오라 그래봐라. 그 불렀어. 이승만한테 물었어. 너 잘못한 것을 알겠느냐? 그랬더니 잘못한 거 없습니다. <laughs> 위풍당당한 거야. 위풍당당한 거야. 이놈의 자식 살려주려고 불렀더니 안 되겠구만. 당신은 빨리 이 자리에서 내려와야 돼. 당신이 이 자리에 있으면 나라가 망해. 대단한 거야, 이승만은. 그러니까 이승만이가요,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결국은 또 이승만을 달랬어. 그러면 너 영어 잘하니까 너 아니면 루스벨트라고 영어를 말할 사람이 없으니 제발 가자. 그러니까 그러면 고종이 써준 친서는 안 가지고 가겠다는 거예요. 이야, 그 밑에 정부 관료가 써주면 내 그걸 들고 가겠다. 그래가지고 결국은요, 고종 거 안 가지고 가고 정부가 쓴, 바로 각료가 쓴 그걸 들고 인천에서 출발해서 저 오사카를 거쳐서 하와이 섬을 거쳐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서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열차로 동부로 뉴저지를 갔는데, 세계 제일의 대통령 루스벨트가 뭐 이승만을 기다리고 있나요? 계획도 없어. 선교사 열다섯 명이 추천서 써준데 그걸 들고 가니까 러시아 대사를 만나려고 기다리는 중에 그냥 밀고 들어가지고 오 분 만났어. 오 분. 너 왜 왔냐 그러니까 동방에 해 뜨는 나라. 이거 이승만의 노래야. 그냥 흰옷 입기를 좋아하는 나라. 오천 년 동안 한 번도 남의 나라를 침략을 하지 않는 나라인데 일본 놈의 새끼들이 한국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걸 해결해 주세요. 그랬더니 루스벨트가 아 그래, 그런 얘기라면 정식 외교 문서에다 접수하라. 워싱턴에 가서. 그게 오 분이 오 분. 오 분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선교사한테 보고했죠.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한국으로 돌아오지 말고 미국의 학교를 입학하라. 그래서 선교사들이 써준 추천서를 가지고 조지 워싱턴 대학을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무슨 공부를 했나 하는 것을 지금 내 통역하는 노태영 전사 아시죠? 통역 잘하죠? 걔가 예일대학에서 공부할 때 내가 걔를 특파원으로 보내가지고 이승만이가 무슨 공부했는 과목을 다 조사해보라 그랬어. 그랬더니 여러분 진짜 이거 박수 쳐야 돼. 그 공부의 절반은 신학을 한 거예요. 신학을, 신학을. 이승만이가 신학을 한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이승만이가 공부한 그 과목 중에 그 과목에 공부하는 그 모든 비용을 목회자 장학금으로 공부를 다 끝낸 거예요. 목회자 장학금. 하도 영어를 잘해서 처음 입학생한테 이엘에서 테스트를 해야죠. 영어를 할 줄 아냐 해보니 하도 잘해가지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능력 테스트를 했더니 하도 잘해서 바로 삼 학년으로 돼요. 삼 학년. 삼 학년으로 들어가. 삼 학년으로 바로.
할렐루야. 학부 마치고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를 하고 그 다음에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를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목사가 돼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이 너무 적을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만약에 그때 선교사들이 목사 만들라고 이승만을 미국으로 데려갔는데, 근데 이승만은 벌써 아는 거야. 왜? 한성 감옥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사, 이게 뭐냐, 직관력이에요. 직관력. 누구한테 말을 들어서 아는 게 아니니까요. 성령이 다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이승만의 그 능력으로 이승만의 최고의 작품인 Japan Inside Out이라는 책을 쓰게 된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승만이가 이제 공부를 하다가 본질을 금방 알아버려요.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앞으로 무슨 일이 나냐, 이걸 이승만은 배워서 아는 게 아니니까 직관력, 직관력. 성령의, 요즘 말로 말하면 투시의 은사야. 사람 딱 보면요, 사람, 말, 사건, 모든 것을 한눈에 딱 알아봐요, 이승만은. 그 당시에 일본을 본 사람이 한두 명이요. 전 세계 지도자들이 다 일본 다 보죠. 그런데 이승만처럼 일본을 본 사람은 이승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일본은 진주만을 폭격한다야. 그 책을 처음 썼을 때 또라이라 그러고요. 아 참, 저 식민지 국가에서 유학하러 온 학생이 또라이라 미쳤다고. 한 번도 안 팔렸어, Japan Inside Out이. 그런데 막상 천구백사십일 년입니까? 사십삼 진주만 폭격이 딱 가미가제가 딱 폭격됐을 때 이 책 누가 썼냐 해가지고 그 즉시에 삼십팔만 권이 팔려. 이승만은 아는 거예요, 벌써 이승만. 그래서 이승만이가 목사하던 것을 수정해가지고 대한민국 전체를 목회하기 위하여 이승만은 국가 설립자로 나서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승만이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거예요. 이승만이 없는 한국 교회도 없는 거예요. 이승만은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한 시간 기도부터 하는데 기도 제목이 뭐냐? 일본이 주여 백만 성도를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잘 되려면 이 땅에 백만 명의 기독교인이 일어나야 됩니다. 결국 그 기도는 응답받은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 둘째는 무조건 이승만에게 감사해야 돼요. 근데 목사 새끼들이 이승만을 욕하면 돼, 안 돼? 그 도라이야, 그 자식. 그 이거 문재인하고 똑같은 자식이야, 그. 어? 아이고, 나 돌 이야이.
야, 도울이가요 이승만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는지 내가 들려줄게요. 저런 새끼들이 케이비에스에서 애새끼들한테 쓰레기통을 갖다 붓고 앉았어요. 도울이가 케이비에스에서 이승만의 무덤을 파서 던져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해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돼, 안 돼요? 도울 저 자식 어떻게 해야 돼? 둘 중에 하나야 돼. 북한으로 보내든지. 그렇게 북한에 좋으면 가라 이 말이야. 찾았어요? 이거 이거 이거
어, 기독교라는 게 말이죠. 왜 우리에게 문제가 되냐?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기독교가 왜 우리에게 문제가 되냐? 이 굉장히 문제거리예요. 이 골칫거리라고, 이 기독교라는 게 진짜 골치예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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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러분, 도울이는 여러분 보고 골칫덩어리라고 그래요. <laughs> 누가, 누가 골칫덩어리요? 아니 근데 저런 자식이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에서 이비에스 방송을 청소년들한테 일 년 내내 강의를 한다고요. 그 다음에요, 뒤에 이승만에 대해서 욕하는 건 못 찾지? 이승만의 욕하는 걸 들어보면요 웃겨요. 저 황해도 평산에서 애새끼 하나가 태어났는데 응애 하고 태어났어. 그러면서 욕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래요. 이승만 그 개새끼가 이래요. 저거요 저거 도울 저거요. 근데 도울 저놈이요 지금 뭐하냐면 수유리에서 그 한국신학대학 기장측 있죠. 거기에서 신학생을 놓고 석좌 교수하고 앉았어요. 기장측 교단 내가 경고하는데 도울 빨리 쫓아내. 안 쫓아내면 공식적으로 당신 교단을 하는 이단으로 선언하겠어. 죄 없는 성도를 데리고 장난치지 마. 어디 정신 나간 놈들이 말이야. 도울은 저놈은요 적그리스도예요. 적그리스도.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지금 무너졌단 말이야. 이렇게 무너졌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종교개혁 새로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신 사 대 기둥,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때문에 우리나라는 칠십 년을 살았더니 세계 십 위권의 나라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 요즘 아이비리그 교수들 중에 특별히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 교수 로버트 베로, 그리고 또 조지 프리드먼 박사, 이러한 경제학자들에 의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설계도를 재조명하고 있어요. 왜 대한민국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로 백사십칠 개, 팔 개 나라 중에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하여 해방된 나라, 우리나라처럼 새로 국가가 설립된 나라가 백팔십 개, 백사십팔 개 나라래요. 그 중에서 인간이 기본적으로 해결해야 될 먹고 사는 문제, 배고픈 문제, 산업화지요. 두 번째, 인간이 사는 기본적 제도, 자유민주주의를 완성한 나라는 대한민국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적이야, 기적, 기적. 기적이야, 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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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이걸 가지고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유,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해요. 로버트 베로는 왜 한국은 그런 기적을 일으켰냐? 유일하게 딱 한 나라인데 한국은 <clears throat> 왜 그렇게 됐느냐? 첫째는 이승만을 잘 만났기 때문에. 깨끗한 독재자. 아멘. 두 번째는 박정희를 잘 만났다. 이 두 사람이 독재를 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들의 논문에 보면 옛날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차피 국가가 지엔피가 삼천 불 이하에는 민주주의 안 된다는 거예요. 삼천 불 이하는 민주주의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칠천 불로 올라갔어요. 칠천 불 이하는 민주주의가 어차피 안 된다. 이천 년 인류사를 통하여 보면 이제는 얼마나 올라갔냐? 만 이천 불. 한 국가가 지엔피가 만 이천 불 되기 전에는 절대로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때의 아이비리그 교수들이 이승만과 박정희를 욕을 바가지로 했어요. 독재한다고. 어? 그런데 이제 와서 그들의 입으로 이승만과 박정희는요, 아이비리그의 학자들, 박사들보다가 칠십 년 앞선, 앞선 사람들이야. 이해되시면 아멘. 민주주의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는 뭐라 그러냐? 요즘 아이비리그 교수들이 한국은 선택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거예요. 뭐냐? 민주주의를 먼저 할 것이냐, 아니면 산업화를 먼저 할 것이냐. 이 싸움에서 이 두 지도자들은 국민들을 설득했다는 거예요. 일단 먹고 살고 보고 그 후에 민주주의 하자. 이것은 한국이 세계에서 십 대 대국이 된 순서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거지. 이겼다. 이겼다는 거야. 이겼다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참 기상천외. 이건 여러분이 그냥 박수 치면 안 돼요. 일어나서 기립박수 해야 돼요. 어느 나라든지 어느 사회든지 한국같이 되려면 그 나라의 인구 중에 최소한 기독교인이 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일어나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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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니까. 할렐루야! 아멘!